예, 이번에 와사이진에 다녀왔습니다. 대형 블로거님께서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맛있게 먹고 왔어요. 와사이진은 다 아시다시피 일본 요리를 메인으로 진행되는 요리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간에는 스시 오마카세로 운영된 적도 있지만 그 본질은 일본 요리랑 주류를 즐기는 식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 제철에 좋은 재료가 나오면 스페셜로 진행이 돼요. 이번에는 대게를 중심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평소에는 58,000원인데 이런 스페셜일 때는 10만원이에요. 기본적으로 음식이 저렴하니까 주류 필수로 진행된다는 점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실 음식을 먹으면 이 술이 생각이 안 날 수 없는 그런 코스예요. 드셔보시면 압니다. 정기 휴일은 매주 일요일날 진행되고요. 예약은 원래는 네이버 예약이나 이런 것들로만 진행이 되는데 지금은 캐치테이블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1인 예약도 가능해요. 대부분 콜키지를 많이 하시는데 와사이진은 외부 주류가 아예 반입이 안 됩니다. 나머지 정보들은 잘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이날은 이제 대게 스페셜이었으니까 제가 대게에 대한 정보를 조금 공유하려고 합니다. 또 이번에도 어원하고 유명한 산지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아마 대게를 이번만 먹고 나중에 안 먹을 일은 없을 테니까 나중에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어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게는 이 다리 마디마디가 대나무처럼 생겼다고 해서 대게예요. 이게 저희가 익숙하게 보통 게를 생각하는 게 꽃게잖아요. 그 꽃게의 꽃이 이런 우리나라의 지형을 본따서 만든 거예요. 곶이라고 하는 지형이 그 꽃게의 뾰족한 부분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꽃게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좀 착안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게가 그 모양에 따라서 크니까 아마 큰 대자에 대게를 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요런 비슷한 예시로 세발낙지가 있죠. 이 세발낙지의 낚시 다리가 3개가 아니잖아요. 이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유명한 대게 산지로는 영덕, 울진, 구룡포인데 포항이 있죠. 보통 대게하면 영덕 대게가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 영덕이 유명한 이유가 옛 문헌에서 대게 기록을 찾아내서 브랜드 마케팅을 한 것도 있고, 동시에 인근 해역에서 잡힌 대게들 대부분이 영덕항을 통해서 유통되기 때문에도 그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찾아보니까 울진군하고 영덕군하고 그렇게 그 산, 뭐야, 생산되는, 아니 생산되는 게 아니라 잡히는, 어획되는 그런 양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동해에서 잡힌 대게들은 대부분 거리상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울진, 영덕, 포항으로 다 모입니다. 다른 지역도 안 잡히는 건 아닌데 거기서 잡히는 거는 거기서 소비할 정도로만 잡혀서 인지도가 그렇게 크게 높지 않대요. 그러니까 이럴 정도로 대게가 많이 잡히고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어획량이 점점 줄어든대요. 그래서 외국에서 많이 들어온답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 유럽 이런 데서 데리고 오는데 연해주가 제일 최상급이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마가단 지역에서, 그 다음에 동사할린, 서사할린, 캄차카 반도에서 많이 어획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금지사항이에요.
국내에서는 어종 보호를 위해서 암캐 어획을 아예 금지하고 있습니다. 알대게라고 하죠. 속칭 빵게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식당에서 대부분 소비되고 있는 빵게는 다 일본에서 직수입해온 거예요. 올해부터 그게 가능하다고, 작년 말인가? 그때부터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먹어봤는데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일반 대게가 더 맛있습니다. 금어기는 산란 시기에 맞춰서 이 6월부터 11월 말까지 진행이 된대요. 금어기가 아니더라도 9cm 미만은 체장 미달이라서 잡으면 불법입니다. 다시 이제 포스팅으로 돌아와 보죠. 이거 제가 그 지도에서 한번 보니까 좀 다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언주역에서 가깝다 보니까 언주역에 내려서 걸어갔어요. 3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 언주역 3번 출구. 쭉 가다 보면은 이 왕족들이 건강을 챙겼을 것 같은 큰 건물이 하나 나와요. 그 건물을 오른쪽으로, 그 건물을 왼쪽으로 끼고 언덕을 좀 올라가다 보면은 주상복합 아파트가 크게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간판을 보면 와사이진이 있어요. 이 지도에, 지도란다. 이 간판에 보면은 1층이라고 돼 있어서 당연히 저는 이 지층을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위에 올라가야 돼요. 지층이 B1층이고 1층은 그 한 단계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고생하지 마시고 위로 올라가서 가게 찾으시면 됩니다. 계단 올라가서 우측으로 보면 이 간판하고 와사이진 가게가 있습니다. 이거 코분에도 있고 스시 1호도 있더라고요. 이번에 알았습니다. 예약 도와주신 분이랑 인사하고 입장했습니다. 입장에서 기본 세팅을 보면은 뭐 젓가락 수저 이쁘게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메뉴는 10가지 정도 진행이 됩니다. 가격이 10만원인데 아주 그냥 푸짐한 메뉴였어요. 조리하는 것도 좀 찍어봤습니다. 조리는 사장님 혼자 하세요. 근데 뭐 느리거나 지체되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기본 찬으로는 시오곤부하고 와사비하고 이 간간하게 절인 오이를 참기름에 묻혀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의 반찬이 나옵니다. 와사비는 제품인 것 같아요. 첫 번째 메뉴입니다. 게살죽하고 쭈꾸미 샐러드, 카니미소 두부 이렇게 나옵니다. 게살죽 안에는 보리를 넣었는데 이게 속을 달래는 죽의 개념을 넘어서 좀 보리 때문에 씹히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았어요. 쭈꾸미 샐러드는 소스가 그 체다치즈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좀 별로였습니다. 장은 이 대게의 장에 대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이건 녹장인 것 같아요. 제가 색깔을 보니까 뭐 맛있습니다. 다음은 사시미입니다. 무늬오징어, 벤자리, 대뱃살, 방어, 북방조개, 그리고 북방조개의 날개살인 히모를 튀겨서 나온 후토마키 이렇게 나옵니다. 오징어는 조금 뭐 의도를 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껍질이 좀 남아가지고 씹혔어요. 그래도 뭐 맛은 달달하고 좋았습니다. 다른 각각의 생선들은 다 각자 내야 될 만한 맛을 적당히 잘 냈어요.
다음은 미소시루입니다. 냉이를 넣어서 만든 된장국인데 아주 시원한 맛이 일품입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국물을 딱 먹고 뜨거운 국물을 먹고 와서 시원하다라는 것들을 표현하게 되는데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뜨거운데. 아무튼 나이 들면 좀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대게 카이센동입니다. 각종 해산물하고 대게살, 대게 내장을 넣어서 비벼 먹는 음식입니다. 이게 원래 이게 동이라고 하면은 헐어 먹는다고 하지만 이 비빔민족에게는 이거를 비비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어요. 형형색색 곱게 비벼야죠. 잘 비벼가지고 김하고 감태에 싸서 먹으면 됩니다. 이거 뭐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서 뭐 하나하나의 맛이 다 안 느껴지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을 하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하나하나를 먹는 맛보다 서로를 다 비벼서 나오는 제3의 맛, 제4의 맛을 더 즐깁니다. 참 맛있어요. 요건 메뉴에 없는 건데 모나카 피에다가 관자, 가리비 간장하고 우니 크림 소스를 올린 겁니다. 딱 그런 맛이 나요. 그 다음에 대게 모찌입니다. 모찌는 떡이죠. 떡과 같은 느낌이 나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어묵 같았는데 그거하고 대게살을 함께 넣어 그걸 앙소스에 부어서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순서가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속풀이 음식의 느낌이 납니다. 위에 올린 거는 아라레라 그래서 과자 같은 건데 뭐 크게 영향력이 있지는 않아요. 요게 좀 메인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대게 화로구이. 요 대게를 화로에 구워 먹는 음식인데 과연 찜기에 쪄서 먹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고 얘기하자면 좀 살이 좀 더 응축된 느낌이 나요. 밀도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리고 풍미가 되게 강해져요. 보통 이 찌게 되면은 그렇게 풍미가 강하다고 느끼지 못할 때가 있는데 이거는 훨씬 더 강한 대게 살의 느낌이 나요. 향도 나고. 보통 오징어 회나 찜보다 피대기 구워 먹으면 식감이나 맛이 좀 더 강해지잖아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라탕입니다. 그라탕은 이제 뭐 제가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생선, 고기, 계란, 채소 이런 것들을 면류, 마카로니 같은 거 넣고 이걸 조미한 소스에 섞어서 구이 접시 같은 데에 담고 가루치즈와 빵가루를 뿌려서 오븐에 구워낸 서양 요리라고 하는데 딱 먹어보면 크림하고 치즈 뉘앙스가 좀 납니다. 그리고 쭈꾸미, 생선살, 메추리알 이런 것들을 넣었어요. 여기 보면은 빵가루를 뿌려서 오븐에 구웠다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 파이의 lid 부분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얹어서 구워낸 느낌입니다. 그래서 딱 그 느낌의 맛이 나요. 다음은 덴뿌라입니다. 쑥갓 대게, 대게 집게다리, 다리 부분을 튀겨서 나왔습니다. 제가 튀김 진짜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 이게 튀김의 그 기름을 별로 안 좋아해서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런 느낌보다 고소함이 좀 더 느껴지게 잘 튀기셨어요. 요때 사이다를 막 잔뜩 먹었습니다. 다음은 대게 규 샤브입니다. 샤브샤브 한 거 찍어 먹으라고 참깨 맛 나는 소스 같이 줬고요. 규답게 토시살인가 치마살인가 저것도 같이 주셨어요.
요 정도의 선도는 회로도 먹을 수 있답니다. 요거를 이제 샤브샤브 국물에다가 적당하게 데치면, 샤브샤브 하면 대게살이 저렇게 결결이 이렇게 갈라져요. 꽃이 핀 것처럼. 요거를 넣어서 이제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소스도 고소하고 대게살도 아주 녹아내리는 풀어지는 것 같은 그런 아주 달달하고 녹아내리는 맛이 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엑소장이랑 대게살을 넣어서 만든 맵싹한 볶음밥 먹으면 디저트랑 여기서 끝납니다. 재료도 스페셜하고 또 요리도 되게 맛있게 잘하세요. 그리고 블로그 분께서 이런저런 얘기를 되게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즐겁고 맛있는 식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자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